사랑과 평화다 삼 권 제육 장 경험이 교육이다. 감나무에서 떨어져 호흡이 멈추다. 사람이 죽을 때 무엇을 하다가 죽었는지 그 마지막이 참 중요한 것이다. 남을 죽이려고 싸우다가 죽은 사람, 도둑질하다가 들켜 도망가다 절벽에서 떨어져 죽은 사람, 분위기에 기분 내다가 심장마비 일으켜 죽은 사람, 혈기 부리다가 뇌에 피가 솟아 죽은 사람, 지나치게 술을 먹어 죽은 사람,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 남을 구하려다가 죽은 사람 등 여러 가지인데 사람은 죽을 때 곱게 죽어야 한다고 말들 한다. 사람이 죽는 것을 보면 수만 가지다. 어떤 사람은 실수하여 파리 목숨만도 못하게 억울하게 죽기도 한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참으로 위대한 죽음을 맞아 역사에 길이 남는다. 이 같은 죽음은 후회 없는 죽음이지만 억울한 죽음은 후회스러울 뿐 아니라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죄가 되기도 하고 부끄러운 죽음이라 아니할 수 없다. 또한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는 죽음이라 아니할 수 없는 것이다. 나의 영혼은 사경을 헤매다가 얼마 후에 참았던 숨을 몰아 쉬었다. 오랫동안 참았던 숨은 땅이 파이도록 위력 있게 내뿜어졌다. 그러면서 나는 소리를 질렀다. 나는 짧은 헛소리를 내며 아, 나는 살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다. 나는 백 미터 달리기를 한 사람처럼 헉헉거리며 숨을 몰아 쉬었다. 몸을 이리저리 확인해 보았다. 다리가 부러졌는지 허리가 부러졌는지 아직 알 수 없었다. 온몸이 쑤시고 아팠다. 가만히 앉아보았다. 가슴에 갈비뼈가 부러지지 않았는지 만져보았다.
먹먹하기만 하지 쑤시지 않는 것을 보니 갈비뼈가 부러지지는 않은 것 같았다. 또 이리저리 걸어보아도 양 다리가 괜찮았다. 두 팔을 하늘로 쭉 뻗었다 오그렸다 해봐도 아무렇지 않았다. 또 허리가 부러졌나 확인해 보았지만 아무 이상이 없었다. 온몸을 모두 확인해 보니 다친 데가 없었고 피 한 방울 나지 않았다. 살이 찢어진 데도 없었고 상처도 전혀 없었다. 잠시 죽었다가 살아났을 뿐이지 전혀 다친 곳이 없었으니 정말 기적이었다. 어떤 사람은 평지에서만 넘어져도 팔다리가 부러지고 목이 부러지고 무릎이 깨지고 재수없이 크게 다친 사람도 있는데 나는 십일 미터 이상 되는 높이에서 떨어졌는데도 조금도 깨지거나 다친 곳이 없었으니 정말 재수 있는 사람, 기적의 사람이었다. 나는 평소에 잘 부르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주 찬양을 불렀다. 오늘은 내가 나무를 하지 않아도 기쁜 날이라며 찬양을 부르다가 해가 넘어가면 집에 돌아가기로 했다. 감나무를 쳐다보니 감은 대롱대롱 그대로 매달려 있었고 내가 떨어지면서 내 몸의 충격에 의해 부딪힌 잔 가지들은 다 찢어져 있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이럴 줄 알았다면 돌을 집어던져 감을 떨어뜨려 먹었으련만. 아, 사람이 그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행할 자 있으랴. 사람이 너무도 모르고 사는구나. 사람이 모든 것을 알 때 인생을 승리할 수 있고 잘 살 수가 있구나. 모르면 고생할 뿐만 아니라 수한전에 죽게 됨을 깨닫게 되었다. 처음부터 돌을 집어 던져서 감을 먹으려 했지만 감이 너무 푹 익어 땅에 떨어지면 완전히 깨져 흩어짐으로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감나무로 올라가서 따 먹으려 했던 것이었다.
이제 감이 깨져서 못 먹을지라도 돌을 집어던져 저 감을 기어코 땅에 떨어뜨리고 말겠다고 돌을 사정없이 집어던져 결국 감을 떨어뜨리고 말았다. 다행히 감나무 잎사귀 위에 떨어져 깨지지만 했지 흩어지지는 않아서 몽땅 먹을 수가 있었다. 나는 죽지 않고 결국 이 감을 먹게 되어 감사하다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 감은 내가 목숨을 걸고 따려 했으나 결국 따지 못하고 내가 다시 살아나 따게 된 감이니 나를 살려주신 주님도 같이 먹어요 하고 눈물을 흘리며 감격하며 기도했다. 지금도 감만 보면 그때 일이 생각나고 감사기도 한 것이 생각난다. 그 일이 있은 후 세상 사람들도 나와 같이 인생의 빵 문제 때문에 하찮은 일로 목숨을 잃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을 받았으나 지혜를 받아 생명을 보호하지 못하면 너무나 억울하게 생명을 뺏기는 것이다. 신은 귀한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나 인간이 자기 생명에 대해 너무나 지혜가 없고 책임 분담을 못하고 무지함으로 생명을 잃게 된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다. 지혜의 잠언 제사십 집 사백오십일. 육계에서도 영계에서도 자기와 같은 자들끼리 모여서 사느니라. 사백오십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같이 되면 그 세계에서 살게 되느니라. 사백오십삼. 자기 알기, 자기 만들기이니라. 사백오십사. 자기를 만든 자가 남도 만드느니라. 사백오십오. 자기를 어느 정도 만들어야 육의 세계, 혼의 세계, 영의 세계를 알게 되느니라. 사백오십육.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주신 사명대로 육세계, 혼세계, 영세계를 알게 되느니라. 니라.